할렐루야. 먼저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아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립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심을 꼭 중심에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올립니다. 또한 보혜사 성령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길 원하시기에 우리 삶을 기꺼이 내어드리고 우리를 소금과 빛으로 부르신 주님의 명령대로 성령님을 힘입어 소금과 빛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때문에 매 순간순간 여러분 좀 이렇게 성령님을 의지하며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빛이다. 나는 소금이다. 나는 수색감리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다. 그리고 내가 가는 곳엔 어둠이 사라지고 내가 가는 곳엔 맛이 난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여러분 안에 있는 정체성을 인식하시면서 복된 믿음의 삶을 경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걸 철저히 인식하심 속에 그 받은 사랑을 힘입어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주시면서 온유와 겸손으로 대해주심 속에 이 일들을 통해서 주변 분들이 예수님을 믿어 살아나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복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은평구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를 넘어서서 이제 앞으로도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배우기를 최선을 다하고 동시에 다음 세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교육에 전념하면서 선교와 구제사역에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심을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새로 등록하신 모든 분들을 포함한 모든 성도님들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이요 주변이 복이 되는 그리스도의 몸된 수색감리교회의 지체들로 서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올리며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고 하나님께 감사입니다. 할렐루야.